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소니 레온포켓 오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넥밴드 이 종과 태그를 포함한 획기적인 웨어러블 에어컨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쾌적함을 선물하는 특별한 기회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시원함을 넘어선 시원함. 레온포켓 넥쿨러 빙하블루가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까지 목에 착 감기는 시원함으로 올여름 무더위를 날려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소니 REON 포켓 프로가 당신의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넥쿨러로 언제 어디서든 쾌적함을 경험하세요. 이십칠만 삼천칠백육십 원으로 만나는 특별한 시원함 기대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소니 레온 포켓 프로 휴대하며 시원함을 즐기는 웨어러블 냉방기입니다. 라이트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했고 지금 바로 쾌적함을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소니 레온 포켓 전용 넥밴드 케이스 세련된 그레이 색상으로 만나요. 삼십 퍼센트 할인된 사만 칠천사백 원의 레온 포켓 프로를 더욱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보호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